안녕하세요. 경북 안동에서 부동산 중개와 부동산 경매 매수청 대리업을 하고 있는 착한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안동시 풍산읍 괴정리에 위치한 농지 물건이고요. 현재 2차 유찰이 돼가지고 3차로 진행하는 물건인데 현재 감정가 대비 최저 매각 가격은 49% 시작하는 물건이고 현장 먼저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정보 보도록 할게요. 2023 타경 951 주소는 경북 안동시 풍산읍 괴정리 위치하였고 물건 종류는 농지 물건이고요. 현재 임의경매로 나온 사건이고 토지 면적은 2213평이라 보시면 되고 현재 감정 가격은 5억 5,282만 4천원이었고 현재 입찰 진행 내용 보시면은 두 번 유찰이 돼가지고 3차인 5월 27일 날 최저 매각 가격은 2억 7,088만 4천원으로 시작되는 물건이고요. 현재 해당 물건은 두 필지인데 주소는 괴정리 393번지, 괴정리 393-1번지고요. 현재 두 필지가 1단지로 이용 중인데 현재 농지다 보니까 농지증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등기부 내용 보도록 할게요. 16년 1월 4일 소유권 이전이 있었는데 상속으로 진행됐었고, 20년 12월 16일 근저당 서안동 농업협동조합에서 설정되었고, 23년 6월 13일 임의경매인데 근저당권자인 서안동 농업협동조합에서 진행하는 거고, 현재 23년 6월 22일 가압류 신한은행이고요. 23년 8월 30일 가압류 주식회사 국민은행이고, 현재 말소 기준 권리를 보시게 되면은 20년 12월 16일 근저당권자인 서안동 농업협동조합에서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그 이후에 있는 권리는 낙찰되면 전부 소멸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물건 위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나온 물건은 여기 있고, 좌측으로는 경북도청이 있고, 북측으로는 농공단지와 바이오 산업단지가 있고, 우측으로는 풍산 읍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물건 진입 방법, 큰 길 기준으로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여기서 내리셔가지고 요렇게 오셔서 좌측으로 해서 블루핸즈 지나셔가지고 요렇게 들어오시는 방법 하나 있고요. 똑같이 내리셔가지고 여기서 우측으로 내리셔서 읍내 방면으로 가시다가 요렇게 들어오셔서 요렇게 진입하는 방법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해당 물건 주변으로 토지 거래된 가격 보도록 할게요. 현재 최근에 주변으로 거래된 거는 여기 건너편에 평당 19만원씩 거래된 사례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19만원, 여기도 19만원, 여기도 19만원, 여기도 19만원, 여기도 19만원이고, 조금 떨어진 곳을 보면은 23년 7월에 거래된 사례인데 여기는 평당 20만원에 거래됐었고, 현재 토지 바로 인근에 보면은 아무래도 거래 사례들이 10년 지난 것도 있고 10년 이내 물건들도 있는데 여기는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은 평당 12만원이 조금 넘어 있는 상태예요.